하이원의 1대0 승리, 오늘 셧아웃 승리의 주인공 서종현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승리 축하드리겠고요. 오늘 셧아웃 승리 소감부터 여쭤보겠습니다.
아, 대명을 이제 저희가 맨날 아쉽게 좀 졌는데 이제 어제 대명이 좀 힘든 경기를 하고 저희도 이제 더 열정 넘게 이제 형들이랑 다 같이 단합해가지고 이제 저는 일단 뭐 특별히 한 건 없다 생각하고 형들이 일단 수비들을 다 잘해줬고 그다음 기회를 다 살려가지고 골을 넣어가지고 승리할 수 있었다 생각합니다.
네. 네. 오늘 이 승리가 실업부 데뷔 후에 첫 승이시고 첫 셧아웃이었습니다.
네. 네.
그 감회가 또 남다를 것 같은데요.
일단 저는 하이원 와가지고 대학 중간에 뭐 잘하자 열심히 하자라는 마인드를 갖고 했는데 감독님께서 이제 저를 이제 기용해 주시고 이제 거기에 보답하려고 열심히 노력한 건데 이제 승리랑 셧아웃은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온 거라 생각합니다.
네. 서종현 선수가 어린 나이에 지금 실업부 데뷔를 하셨잖아요.
네.
하이원 팀에서 좀 어떤 부분 또 성장하면서 느끼고 계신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.
초반에는 이제 진짜 대학교랑 너무 많이 달라가지고 적응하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많이 혼나기도 하고 좀 우울했었는데 이제 그런 걸 이제 다 경험하고 이제 다시 마인드를 컨트롤하고 이제 열심히 하자, 내 할 것만 하자 하니까 이제 다시 원래대로 좀 올라오고 자신감도 붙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군요. 올 시즌에 보면 하이원은 지금 골리 포지션 보면 서종현 선수와 이한백 선수가 이제 나눠서 맡고 있는데 두 선수 간에 또 주전 경쟁도 좀 있을 것 같아요.
네.
어떻습니까? 이한백 선수와 좀 평상시에 어떤 이야기 하시는지도 좀 궁금한데요.
이제 시합 나가려면 어쩔 수 없이 이걸 경험해야 하기 때문에 연습 때도 이제 좀 하는데 근데 한백이 형 결국엔 저한테 이제 모르는 거 있으면 이제 많이 알려주기도 하고 이제 서로 이렇게 물어보고 서로 이제 알려주는 약간 그런 관계여서 전혀 평상시에는 그냥 그런 거 없고 그냥 서로 열심히 잘하자 약간 이런 마인드여서 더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선의의 경쟁이 두 선수 모두 또 발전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내일 이제 안양 한라회 경기 앞두고 있는 하이원인데요. 내일 경기 또 기대하고 계시는 하이원 팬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시죠.
일단 저희 그냥 지금 앞으로 내일 경기가 또 있고 그냥 오늘은 오늘 일이고 내일은 다시 내일 열심히 하려고 준비하고 나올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응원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앞으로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하이원의 서종현 선수였습니다.